여러분들 여눈! 챌린저분들이 전부 여눈에 사는? 여눈 사고 심지어 나! 와, 몸통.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 남겨주시면 고사양 게임 컴퓨터를 무료로 드립니다. 까치열쇠. 자, 오늘 할 건 무엇이냐? 성시훈의 롤챔스, 성챔스 브론즈 오 딜러 vs 챌린저 오 서폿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챌린저님들이 오 서폿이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서포트 챔 중에서 미드랑 top, 정글 등등을 갈 수 있는 챔프가 존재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딜러도 아니고 탱도 아닌 서폿을 이제 util 서폿이라고 해요. 룰루, 잔나, 소라카 같은 거. 이 챔프를 무조건 세 개를 픽해 주셔야 돼요. 그의 두 개의 서포트 챔프는 자유 픽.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챌린저 tier가 없습니다. 챌린저 바로 아래 tier가 그랜드 마스터인데 현재 챌린저가 없기 때문에 그랜드 마스터 분들을 모집했고요. 그랜드 마스터 분들은 이제 곧 챌린저가 되시는 분들이에요. 자, 여러분들 픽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잔나, 소라카, 파이크, 쓰레쉬, 탐켄치기 때문에 야쏘 마스터이 카이사, 파이크, 이블린은 이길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할 거, 쓰레쉬라는 이니시를 열 수 있는 챔프가 있다는 거, 그리고 소라카랑 잔나가 힐을 주면서 들어오는 챔프를 상대하는 게 굉장히 좋다는 점, 또한 탐켄치가 어그로 핑퐁이 돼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오? 초대박! 일단 초대박! 여러분들 나쁘지 않아요. 시작부터 되게 좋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설명을 마저 드리면 블루팀이 조합을 보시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파이크 몰아주기 조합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자, 왜냐면은 파이크가 궁극기로 막타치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궁을 통해서 파이크가 빠르게 진입해서 소라카와 잔나의 힐을 받고 혹시나 위험하면 어? 어? 설! 우와! 솔킬! 이거 끌리면 큰일 납니다. 자, 걸렸어요. 근데 이거 잔나가 슬로우 묻히고 끌면 전멸 예측! 아, 이거 죽었네요. 와, 챌린저 설마? 일단 대형사고 대참사 맞습니다, 여러분들. 카이사님이 이 데스예요. 이 데스. 자자자. 야스오가 점멸이 없어요. 이거 야스오가 끌리면 와! 하지만 마스터이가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 미니언 끌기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도 인간미가 있다. 우리도 실수한다. 우리도 사람이다. 라는 걸 직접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도 인간이야. We are human. 자, 미드는 여러분들, 와, 어머니가 아니라 조폭마누라, 조폭마누라. 제가 앞까지 갑니다. 어, 근데 마스터가 없거든요, 여러분들? 어, 이거는 너무 뭐 약간 무리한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잡으면은, 와, 잡았어요. 그리고 이거 살아가면, 유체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먹을 수가! 먹으면! 그리고 평타! 쳐! 잡았어요! 탐켄치! 닉네임은 울고 장인데, 여러분들, 울고 장인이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만큼은 개구리 그 자체 개구리 장인입니다. 아, 그냥, 와! 와, 여러분들 또 스턴이랑 잡아넣고, 바람 연계 같이 해서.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연계가. 와, 소라카 잔나 쓰레쉬를 픽한 이유가 있었네요. 이것도 지금 여러분들 좀 불안불안하죠? 카이사?
불안불안해요? 어둠의 수확이어서? 자, 방금 어수확 터져가지고 와, 이거 잡았네요. 와, 랜턴으로 어그로 핑퐁 해주면서 와, 진짜 bottom 포탑 이거 망할 것 같습니다. 카이사 공, 오, 공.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넥서스 포 터질 때까지 게임은 끝난 게 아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저죠? 이분이 잠깐 미드 온 것 같은데? 팔코한테 걸렸고 하지만 야스오가! 야스오가 화려한 검으로! 자, 간다! 검사! 야스오! 근데 근데 오? 야스오가! 아! 와, 약간 아쉬운 전멸이었습니다. 별똥별이 살짝 반짝였죠? 어이구, 여러분들 햇바닥이 무슨, 여러분 쇠였어 햇바닥이. 이 티암에 달고 있는 햇바닥이어가지고 엄청 아프거든요. 자, 설마? 빗소가! 솔킬은 아이고! 어, 근데 근데 솔킬! 그래 잘했고! 아이고 야스오, 아이고 억울하다 억울해. 아이고 야스오 콩삼이 여러분들 십오 분 전에 야스오가 삼 쓰면 뭐다? 그건 과학이다. 과학이란 건 뭐다? 그냥 무조건 진다. 자, 이거 마이도 육 렙이거든요? 자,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와, 이거 잡아냅니까? 드디어! 드디어 이득을! 와, 잡아냅니다. 하지만 미드에서. 하지만 미드 야스오가 여러분들. 와. 어? 어, 이거 여러분들 약간 챌린저분이 약간 인성이 드러난 장면이죠? 어, 내가 다 먹을 건데? 백핑이 엄청나게 찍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만약에 브론즈, 실버, 골드 같은 이제 약간 저tier 랭크에서 벌어지면 간혹 저는 이런 경우도 봤어요. 나 던짐, 안함. 그리고 그냥 뭐야? 달려요, 여러분들 미드. 어, 미드 달립니다. 쭉쭉 달려, 쭉쭉쭉쭉 이렇게 여러분들. 쭉쭉, 쭉쭉. 자, top top 여러분들. 도플갱어들의 만남. 자, 그래, 과연. 와, 끌었어요. 지금 잡혔죠? 와, 둘 다 심리전은 엄청나게 했는데 첼림이 그랩을 끌지 않아주면서 계속 구석으로 유도를 했고 그랩각을 최대한 만들어서 한 거죠. 자, 이건 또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탐켄치가. 근데 다이브? 다이브. 근데 이거 마이가 오거든요, 여러분들. 자, 각은 잘 봤는데 이게 마이가 와가지고 아, 그냥 죽을게. <laughs> 그냥 죽을게. 자, 그리고 미드는 이거 대포 웨이브라서 다이브 조심해야 돼요. 어, 야스오? 어, 야스오 말을 하자마자 여러분들 멋진 칼질과 함께 끌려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마스터이가 솔룡? 아, 이건 잘했네요, 여러분들. 이건 초대박이죠. 대박. 먹으면 대박. 완전 대박. 초 대박. 역시 브론즈. 역시 갓 브론즈. 더 갓벌. 아, 갓벌 실버 보였는데? 갓 브론즈. 어? 잔나님 또 솔킬? 앞전면을 느리게 하고 에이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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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심지어 바람도 예측해서 날렸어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거 세 명 삼 대 일인데? 오! 와! 슬래시 앞전면로! 와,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게임이. 자, 그리고 등장! 다 일로 와. 이야, 땡겨! 이거 또 죽어요! 근데?
지금 포탑은 파괴가 됐습니다. 자, 그래 빗나갔고 파이크가 땡기기도 땡겼어요. 하지만 역으로 스턴. 야또 끌렸고. 와, 와 이거 매드무비 한번 찍어보자 파이크. 자, 파이크 매드무비. 자, 트리플 킬. 아, 근데 궁이 미연에 먹으면서 여러분들, 와, 매드무비 나왔네요 그래도. 아, 여러분 제 팀 진짜 말도 안 되는 피지컬로 게임을 캐리하고 있습니다. 팀원 전체가요. 심지어. 날 죽이시오. 날 죽이시오. 그만하시오. 아, 웃고 있어 여러분들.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이고야 여러분들. 와, 또 땡겨 또 땡겨. 적중률 여러분들 말도 안 되네요. 와, 그래베 그래? 와, 이것도 설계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래베 그래 그래베 그래? 이래가지고 챌린저가 대단하다 하는구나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이건 거의 농락 수준인데. 어, 근데 파이크 <laughs> 파이크 아이콘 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연운! 챌린저분들이 전부 연운에 사는 연운 사고 심지어 나왔어요. 와, 이거 농락인데 여러분들. 유튜브 각 제대로 한번 만들어 주시겠다는 것 같은데요. 파이크도 연운? 와, 끝났죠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와, 몸통 박치기. 와, 전부 여러분들 올려눈으로 게임을 승리하신 것 같아요. 올려눈으로. 자, 하지만 여러분들, 어? 자, 이거 이거? 연운이라서 몰라요? 연운이라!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연운이라, 연운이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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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끝내야 돼요. 어, 이거 못 끝내면은 연운 사가지고, 어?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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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먹고 빠지지 못했어요. 야스의 활약, 에이? 왜? 아니, 연운인데 이긴다고? 어, 근데, 근데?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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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이! 자, 잔다 살았고. 위쪽, 위쪽, 위쪽. 와, 궁으로 씹었어요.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고. 근데, 근데. 어, 제압? 어, 제압? 어? 체일분들도 심각성을 느꼈어요. 지금 보니까 아이템 다 사고 있고, 여러분들. 네. 연운 팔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 지지가 아닌가? 어? 자, 끝낼 준비하는 중. 끝낼 준비하는 중. 한 대만 더! 자! 지지, 오! 백구십육, 백구십육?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아, 뭐야! 아, 미니언이 밀었네. 아, 제제.
일단은 우리 고생해주신 챌린저분들 진짜 정말 고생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힘들, 힘들었을 것 같아요. 우리 브론즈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또한 이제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탐캐치님은 이제 우르고 장인으로 이제 우르고 장인 유튜브를 하고 계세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일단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트위치 유튜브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One, two, three. Cheers. Yes, but 수룩 선글라스, 선글라스.